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번 시간에는 피겨스케이트 차준환 선수, 아시다시피 아역 배우를 하시다가 피겨스케이트를 하게 되셨죠. 그래서 이제 차준환 선수의 사주를 보려고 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달성한 경력입니다. 첫 번째, 이십오 년 종합선수권 금메달, 이십오 년 토리노 동계 서계, 세계대학 경기대회 동메달, 어, 이십오 년 하얼빈 동계 아시안게임 금메달, 이게 참 멋졌죠. 이십오 년 사대륙 선수권 은메달, 아이오씨 선수위원 국내 후보작 탈락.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다른 경쟁 후보가 더 높은 점수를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고요. 그 다음에 차준환 선수 이야기, 이천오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잡지, 광고, 드라마 등에 출연, 아역배우로 활동하셨습니다. 초코파이, 돌아온 일찜에 등을 이제 주로 하셨고요. 배우를 더 잘하기 위해 피겨스케이팅을 시작했다가 선수가 되셨다고 아는 형님을 통해 알려졌습니다. 어릴 적부터 발레와 현대무용을 접하여 피겨스케이팅 시 안무 수행력이 높다고 합니다. 다양한 시도와 배움을 추구한다고 합니다. 어릴 때 에스엠엔터테인먼트 명함을 받은 적이 있다고 하며 피겨스케이팅 은퇴 후에는 배우로 데뷔해보고 싶다고 또 아는 형님을 통해 말을 하셨죠. 이제 사주팔자입니다. 어, 이천이 년 시월 이십일일 양력 건명이고요. 문화예술적인 영감을 지니고 있는 사람으로 종합용도의 건물 안에서 할 수 있는 직업을 가지면 좋습니다. 그러니까 커다란 종합용도의 건물 안에서 활동할 수 있는 직업을 가지면 좋은 것이죠. 그게 주로 이제 있는 게 보면은 스튜디오가 많은 곳을 말합니다. 지금처럼 이제 저런 도, 동계, 어, 운동을 할 수 있는 것도 종합 용도의 건물이죠. 어릴 때부터 자신의 이름을 세상에 알리기 위해 좋음으로 이른 시기부터 자영업이나 개인 사업을 위해 준비를 하면 좋습니다. 이 사주는 이십 세부터 본격적인 능력이 발휘가 되고 정신적으로 많이 예민하여 관리가 필요합니다. 삼십 대에서 사십 대에 살면서 부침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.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살아가는 것이 좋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차준환 씨 대운 운세를 보게 되면 사주가 옆에 떠 있고요. 삼십삼 세까지 을미대운, 을미대운입니다. 하나의 흠집도 과도하게 비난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개인사가 드러나지 않도록 조심하고 운의 시기가 좋다고 할 수 없으므로 최대한 타인을 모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상대하거나 만나거나 뭘 할 때도 자기가 먼저 주의하는 게 좋다는 의미입니다. 또 과도하게 비난받을 수 있다. 이게 운동선수들이나 연예인이나 이런 분들이 이런 운이 오면 좋기는 한데 너무 과도한 관심을 받을 수가 있어요. 그거는 살면서 힘들거든요. 그걸 주의하라는 소리입니다. 또 개인사라는 건 그 뭐 에스엔에스라든지 또는 휴대폰을 변경했다가 이제, 어, 밖으로 나간다든지 등등 뭐 여러 가지 일들, 그런 것들을 조심하라는 소리입니다. 사십삼 세까지의 갑오대운, 개인사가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휴대폰이나 개인 메신저 관리를 철저히 하고 사람들에게 조금만 잘못해도 밉상이 되므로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눈치를 잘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. 이제 이 을미대운하고 갑오대운하고 조금 비슷한 맥락이라서 그렇습니다. 이십사 대운, 삼십사 대운의 흐름이 좋다고 볼 수는 없으므로 자신의 실력 하나로 살아가야 하는 시기입니다. 이게 운이 그냥 좋기만 하면 그냥 순탄하게 뭐든지 잘 풀리거든요. 근데, 어, 운의 흐름이 좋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다사다난한 일들이 많이 벌어질 수 있고, 그 다음에 또 문서나 또는 뭐 경력이나 자격증이나 또는 뭐, 어, 처방된 약이라든지 뭐 여러, 하여튼 여러 가지들, 정보들, 그런 것들로 인해서 희노애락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약을 복용하는 것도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. 투자를 잘못하면 사기당하거나 파산 신용불량자가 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. 네, 반드시 주의하는 게 좋겠죠. 이번에는 이제 세운 운세입니다. 이십오 년 휴대폰을 변경하거나 개인사를 상담하는 것은 나쁩니다. 그러니까 혼자만, 어, 알고, 그러니까 혼자 개인사는 밖으로 드러내지 않는 것이 좋다는 의미입니다. 또 이십오 년은, 어, 직장 내에 나쁜 어른이 있으므로 주의를 해야 한다. 어, 이거는 이제 나를 속일 수 있는 어른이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하고요. 이십육 년 최고가 되거나 최악이 되거나 결과가 만들어진다. 이십육 년이 또 보면은 그거지 않습니까? 동계올림픽인데, 어, 정말 베스트로 해가지고 최고가 되거나 아니면은 뭐 부상으로 인한 문제 또는 뭐 실격 뭐 여러 가지 등등의 최악의 나쁜 결과가 둘 다 공존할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무조건, 어, 컨디션 관리 잘하고요. 그 다음에 내가, 어, 준비한 거, 어, 잘, 어, 하도록 노력하는 것이 필요하겠죠. 이십칠 년 자신이 비난 및 공격을 받을 수 있으므로 조용히 한 해 보내야 한다. 네, 조용히 그냥 하던 일 하시고 하는 일 하시고 보내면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. 예, 이제 마지막으로 올림픽 앞두고 당부하는 글이에요. 말과 행동에 트집 잡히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까 발언을 조심해야 하고요. 그 다음에 최고가 되느냐 최악이 되느냐는 모든 것은 자신의 준비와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억지로 하는 것은 최악의 결과를 얻게 되니 무조건 하고 싶은 것을 하시길 바랍니다. 어, 그러니까 뭐 코치님들, 감독님들과 상담을 해가지고 어떤 게 점수가 잘 나오고 여기에서 하고, 어, 그래, 그런 결과들로 하게 되면 본인이 제대로 된 능력을 발휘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본인이 프로그램 짜고 코스 짜고 그렇게 하고 싶은 것들을 다 반영하시길 바랍니다. 네, 그러면 이렇게 차준환 선수에 대한 사주풀이는 마치겠습니다. 어, 일반적으로 생년월일이 같으신 분도 참고할 수 있기 때문에 네, 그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것으로 이번 차준환 선수의 이야기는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